뉴스 일, 소봄이 기자 등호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술래잡기하던 초등학생을 차로 친 운전자가 억울함을 호소했다. 아이 부모가 치료비에 더불어 합의금 칠십만 원을 요구했기 때문이다. 지난 십 일 유튜브 채널 한문철 티비에는 아이가 차로 뛰어든 것 아닌가요? 이런 사고로 치료비와 합의금까지 줘야 하나요? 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. 운전자 A씨에 따르면 사고는 지난해 구월 이십칠일 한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발생했다. A씨는 아파트 지하주차장을 진입하는데 방지턱 넘자마자 술래잡기하던 초등학생이 뛰어들었다며 저는 바로 섰지만 아이는 뛰던 속도가 있어 차 범퍼를 짚고 도망갔다고 설명했다. 이에 A씨는 아이를 붙잡아 괜찮은지 확인한 뒤 부모에게 연락해 블랙박스 영상을 확인시켜줬다. 아이 엄마는 훈육을 목적으로 블랙박스 영상을 촬영해갔다. 이후 A씨는 아이 부모로부터 이상 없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보험을 접수했다. A씨에 따르면 아이 부모는 좀 더 치료를 받겠다라면서 병원, 한의원 진료에 한약을 복용하면서 계속 합의를 피했다. 그러다 삼 개월 후 합의금 칠십만 원을 요구했다는 게 A씨의 주장이다. A씨는 비록 차 대 사람 사고지만 속도도 느렸고 아이가 도로가 아닌 주차장에서 놀다가 발생한 사고인데 치료비 외에 합의금까지 준다는 게 너무 부당하다면서 합의금 오십만 원도 많다고 생각했지만 그냥 합의하려 했다. 근데 갑자기 남편 직업을 언급하며 합의금 칠십만 원을 달라고 하더라라며 분통을 터뜨렸다. 이어 합의금 액수보다 상대방 대처에 화가 난다. 보험 철회 후 소송하려는데 합의하는 게 나을까요? 라며 이런 사고는 무조건 운전자 책임인지 궁금하다라고 질문했다. 이 영상을 본 한문철 변호사는 운전자가 피할 수 없는 사고다. 오히려 아이 부모가 사과하고 건강보험으로 치료받았어야 한다라고 말했다. 그러면서 운전자는 합의하면 끝이니 합의하지 마라. 운전자 잘못 있다고 하더라도 과실 비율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라고 했다. 또 한 변호사는 치료가 필요하다면 계속 치료받게 하라. 그리고 나중에 운전자는 보험사에 부당이득 반환 청구해서 치료비 다시 받아내면 된다고 설명했다. 끝으로 한 변호사는 아이 부모는 운전자에게 사과하고 지금까지 치료만으로도 감사하시라라고 지적했다.